어!
어어어어.
화염저항.
어어.
어!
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진호입니다.
예.
예.
네.
예.
예.
아니 왜 준비해지?
예,
<laughs> 네.
예.
예, 까몬입니다.
예.
예, 카몬하고 쿠리, 승찬이, 돼지. 예. 저희가 오늘 준비한 Lucky Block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예, 제가 섭외했고요.
예.
네.
호이, 호이, 호이. 잠시만, 타임데이 좀. 하여튼 오늘 해볼 거는 뭐냐면은, 이게 Lucky Block인데 저희들의 행운을, 예, 저희 콜랩에서 활동하시는 이 두 크리에이터 분들을 행운이 얼마나 좋은지 쓰레기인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승찬이, 예, 이제 제 고맹이죠. 제 따까리 실친이지만,
<laughs>
따까리예요?
예, 따까리
아.
예.
빵 셔틀. 하여튼 오늘 Lucky Block, 예, 저희의 운테스트. 이게 룰이 뭐냐면은 1대1 방식으로 올라갑니다.
예. 아.
올라가서 1대1 형식으로, 일단은 1대1 형식으로 해가지고 죽으면 끝이에요. 하지만 그 몬스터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
몬스터가 나올 때는 몬스터를 잡으면 인정해드립니다. 오케이?
아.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철창이나 그런 게 갇힐 때가 있어요.
예.
네.
그럴 때는 만약에 Lucky Block에서 나오는 템으로 캐가지고 나오면 인정.
네, 그럼 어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
무빙으로
그럼 누구 먼저
인정.
나온 거예요.
싸워볼래요?
인정. 네.
누구 먼저 싸워볼까요?
나와.
아, 나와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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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아, 오늘 저 두 명에서 지금,
아, 그럼 카몬 대 쿠리. 오케이, 올라가세요.
저한테 지셨잖아요.
오케이.
저번에 무인도에 하실 때.
나와, 나와, 나와.
승찬이 게임 모드 하시면 돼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저희는 구경하면 돼요, 올라가서.
아. 이거.
저 어디 가면 돼요?
그 위로 올라가셔서, 아니다, 여기 밑에서 하시던가, 밑에서 합시다, 그러면은.
예. 올라가요? 네, 밑에서 할게요.
예, 그럼 저희는 중계하겠습니다. 승찬이하고.
네, 한 개씩 캐면 되죠.
아, 저기 승찬님,
예.
그러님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게임 모드 치시고 닉네임 치셔야죠.
오케이, 오케이.
아, 했어요, 게임 모드.
예.
네, 합니다. 준비. 누구부터 캐실래요?
저부터 캘게요, 저부터.
한 사람도 하나씩 해야 돼요. 준비, 시작! 자, 쿠리스.
와, 아, 역시
아!
아, 저 사치예요.
가프. 금.
저 사치입니다.
그.
여러분, 이게 클래스죠.
저 다이아 뽑습니다.
아, 자, 카모님 갑시다.
다이아 뽑습니다. 다이아 뽑습니다.
오!
아, 좋아요.
엔더 눈깔 괜찮아요.
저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자, 엔더 잡으러 갑시다.
자, 쿠리 선수.
뿅?
황금, 오!
뭐 들었나요?
어, 상자가 안 열려.
뭐 들었나요?
아, 뭘까요?
뭐 들었나요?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아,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아, 이거.
네, 다른 거 까주세요, 카모님.
갑니다.
아!
저도 안 열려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아, 약간 조작 있죠. 아.
아, 어?
<laughs>
아! <laughs> 이거 뭐죠?
<laughs> 뭐죠?
오!
이게 열리거든요?
그럼 저도
아, 다이아.
뭐 나왔어요?
케이크 좀 먹을게요.
아, 케이크 설치해주세요.
예.
예.
어.
자, 그 다음에 쿠리 선수. 아, 이런 데를 가운데를 파서 공략을 하셔야죠, 쿠리님. 아, 신호기.
와, 쓰레기인데, 이거?
아.
쓸데없는 거야.
어?
잠시만요.
뭐야, 이거?
이게 뭐죠, 이거? 예, 오징어 뭐죠?
오징어. 럭키 오징어.
예. 친구 문죠?
예. 잡아 못 주나요?
아, 아니, 안 돼. 둘이 친구예요?
아, 어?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친구라고요?
저, 잠시만, 저 스카이프 볼륨 좀 올릴게요.
네.
오징, 뭐가
우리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예.
네.
자, 카모님 까세요.
오, 먹물 나온다. 아, 예. 또 하셨어요?
아, 저 할게요. 저 할게요.
예, 하시죠.
아, 오케이.
자.
어!
이겼습니다. 아, 좋고요.
아,
주세요.
<laughs>
이겼습니다. 아,
이게 끝나가요?
올라. 올라.
올라올 수 있나요?
아, 못 올라와요. 이거는 카모 선수 일단 이겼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거,
제가 카운터네요. 아, 예.
와, 개 오졌네요, 이거는. 이거 승찬님 딱 메꾸세요.
쿠리님 카운터네요. 예, 쿠리님 또 이겼습니다.
딱 메꾸셔야죠, 승찬님. 뭐 하세요?
<laughs> 빨빨 메꿉시다.
아,
네, 메꾸드 메꿉시다.
됐습니다. 자, 이거 이제 없애고, 와, 카모님이 잘하시네.
야, 뭐가 나왔을까? 적게 나왔구나.
<clears throat>
그럼 럭키블럭.
안에 이런 거 들었어. 다이아 들어있었네요.
네, 다 해드렸어요. 자, 그러면 저랑 승찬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따까리랑 따까리.
게임모드 풀어야 되지.
네, 게임모드 풀어야. 아, 한 명이 중계해주세요.
네.
중계할 사람 중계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진호님과 여러분들 승찬님의 대결이거든요.
자, 나 남자 깐다.
예. 예, 쿠리님 어떻게 보시죠?
빨리, 빨리 줄여봐.
아, 이번 경기는
이거지.
뭐죠?
클라스.
아,
엔더 진주.
어,
까세요, 족밥님.
승찬님 까세요.
오.
아,
가죽 세트.
야, 쟤는 가족 인생이야, 그냥. 365일.
옷이랑, 예, 얼굴이랑 잘 어울리시네요.
자,
깔맞춤.
바로. <laughs> 공격하는 거 하나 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나 이거 좀 끼고. 어?
아, 발삭이네요. 어?
어,
뭐 나왔죠?
아직 안 갔어요.
뭐 나왔어요?
어, 어,
아, 생선.
아, 생선.
아,
갑니다. 아,
비린내 나죠?
가죽옷 입고 생선을.
갑니다. 오!
폭주 놀랐어.
어, 어,
아, 글라스.
오, 개놀람.
하세요.
아, 저는
자, 아, 어디까지 가시죠?
승찬님입니다. 어디까지 가시죠?
아,
뒷구멍을 판다. 아!
아, 갇혔어요. 갇혔어요. 익산가요?
아, 이거 손으로 캘 수 있을까요, 이거?
자, 부시면 인정인데요.
아, 수둔.
부시면 인정이죠?
수둔. 아, 이거 못해요.
네.
이거 죽은 거예요.
obsidian이 약
이거 죽었습니다.
지금 맨손으로 시작하면 4분 걸리는 걸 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야, 익사하시네요.
드릴게요.
<laughs> 막았어.
잘, 어?
잠깐만, 밑에 잔디블록 계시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이거는, 아,
아, 이렇게, 네,
아, 막,
뭐, 개 못하는데?
진호님이 올라가시네요.
아,
아, 저희 왜 이렇게 턴이 못 가죠, 턴을?
나 그거 좀
짧게 짧게 끝나네요. <laughs>
예, 홈을 치세요, 승찬님.
알겠어요.
자, 럭키볼 다 메꿨습니다.
예, 땅, 예. 그러면은 카모님 저랑 한번 붙죠?
아, 알겠습니다.
1, 2선.
아, 진 사람 먼저 대결해보죠. 진 사람 둘이 허접이니까.
아, 예.
아, 예, 한번 해보죠. 그래, 진 사람부터.
굴욕적인 꼴등.
내 아이템 좀 다 버리고.
그래서 저분은 제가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아, 네? 뭐가 가능해요?
<laughs> 아, 크리님 자신감 좋습니다.
<laughs>
진 사람끼리. 승찬이 어디세요?
케이크 케이크.
여기 계시네요.
자, 그러면 한번 둘이 한번 대결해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카모님, 뭐, 쿠리부터?
네,
저 먼저 할까요?
예.
먼저 가세요.
예, 크리님 먼저 하시죠.
네, 먼저 갈게요.
이게 첫 받으러 갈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먼저 갑니다.
<laughs>
그냥.
저 가요.
가세요.
예.
아.
오, 황금사과.
오!
아, 쩐다.
와!
뭐야, 뭐야.
아!
갔어요.
야, 얘네 운이
아,
<laughs>
쓰레기야.
먼저 가세요.
야, 크리님 앞에서 크리님이 야, 이렇게
따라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어?
죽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나는 이거.
야.
나는 왜 나갔지?
예, 둘 다 죽으셨고.
아니,
스타님이 꼴등하고 계십니다.
아, 뭐, 왜 이렇게 못하세요, 님들?
형 아닌가요?
아, 다행히 3등 했다.
메꿀게요.
아, 저기요, 저 올라가고 있는데 메꾸면 어떡하세요?
아, 예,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앞에 안 보였어요.
아, 뭐야.
<laughs>
아, 그럼 저랑 카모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야, 화염.
제가 분명히 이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럼 저 먼저 가볼게요.
예, 먼저 가보세요.
뭐, 이 정도죠?
상자.
예.
예, 저 바로 옆에 거 뽑겠습니다. 아, 예, 저 피하면 되지 않을까요?
오! <laughs> 아, 예, 클래스.
와.
<laughs> 자, 이거 어떻게 피하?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잠시만요.
이거.
제가, 예, 잠깐 메꿀게요.
예, 접니까? 아, 안 메꾸셔도 돼요. 지금 메꾸시면 안 되죠. 지금 대결 중인데 메꾸는 거는 안 되죠.
아, 메꾸시면 안 돼요? 아, 이게 죄송합니다.
아니죠.
자, 갑니다.
반칙.
아, 필요 없고요.
아, 갑니다.
아, 상자.
상자.
그럼 저는 그 아래 거를.
예, 무엇이 들었을까?
와.
아, 폭죽으로 또 옆에 거 갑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양드락, 아우, 레인보우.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여기요. 아, 오케이.
아,
인챈트 테이블.
상당히
저 요거 갑니다. 아, 또 상자네요.
아!
판도라의 상자구만요.
상자 킬러죠?
이게 바로 운의 대결 아닙니까?
아,
저희가 운이 이만큼 좋다는 거예요.
여기 갑니다. 여기 갑니다. 아, 스폰 거인. 거인, 스폰 거인인데요?
이게 상당히 보시네.
뭐야?
왜요?
뭐 스폰 됐어 또?
뭐 된 거예요?
저죠?
예.
네, 네.
오케이, 그림.
그림.
저 여기 갑니다.
아.
뭐야 이거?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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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놀랐어요. 죽는 줄 알고.
좀 하시는데.
아, 저 운이 좋습니다.
오케이.
아.
호박.
딱 끝나겠네.
아, 제 배고프네요.
자, 안쪽을 공략. 오케이, 스펀지.
스펀지요? 저 바깥쪽 공략합니다. 아, 고기.
아.
아, 언제 끝나?
엄마, 나 고기 먹었어.
이만큼 저희, 어? 아, 레인보우 또. <laughs>
아, 레인보우. 여기 갑니다. 여기 갑니다. 갑니다. 아, 또 스폰알.
둘 다
저희 언제 죽나요?
와, 우리 운이 이만큼 좋다는 거예요.
아.
이게 운이 너무 좋아요, 저희가. 아, 케이크 나왔네요.
아, 예.
철새.
어우, 인챈트 하겠습니다.
아, 나 케이크 좀 먹고. 오케이. 아, 비키세요, 레인보우 씨. 거깁니까?
여기 갑니다. 아우, 발사기. 아, 꽉 찼어, 아이템 창이.
어!
아!
아유!
어?
어?
<laughs> 잠시만요.
진호님.
저기요.
에?
<laughs> 저 죽이시면 어떡합니까?
이거 왜 어떻게 메꿔요?
예?
<laughs>
아니, 옆에 있다 죽었어. 아니, 의문사였네요, 이거.
그래서 누가 1등이죠?
아, 누가 이긴 거죠?
아, 이러면은 저 카모님이겠죠, 카모님이.
아,
아, 원래
그럼 저희가 아마 4명이서 한번 해볼까요?
이거 빨리 맵 메꾸세요.
그럴래? 그럴래?
네 명, 아, 예, 한번 해보시죠.
빨리빨리 메꿉시다.
메꾸지 말고 할까요?
맵 좀 메.
메꾸지 말고?
아.
메꾸지 말고 바로 위로 올라와서
예.
오케이.
아, 위에서 할까요?
lucky block만 메꾸고.
위에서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Lucky block만 메꿉시다, 그러면은.
제가 다 버리고 이제.
Lucky block만 메꾸고.
네.
템창 너무 많다.
이거 템 다 버려.
어이씨, 쿠리님 운이 좋으시네.
아.
꼴등은 발가락 빨기 동영상 찍기 어때요?
<laughs> 저 유연하지가 않아가지고 발가락이 안 닿을 것
에? 아.
<laughs> 예, 뭐라고요?
같은데요? 안 닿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네.
자, 그만 한번 해봅시다.
갑시다.
자, 저희의 운을. 자, 누구부터 할래요?
제가부터 할게요, 저부터.
네.
예, 갑시다. 아, 좀 비켜봐요.
아, 센터, 센터.
죽을 수도 있어. 비켜, 비켜.
여기 비켜야 돼. 죽어, 죽을 수 있.
센터.
이분 위험해요.
나이스.
오.
이거
오케이.
다이아 삽.
그럼 제가 그대로 밑으로.
생명.
오!
갇힐 뻔했어요.
오케이.
아까비.
<laughs>
<laughs>
자, 커리님 가시죠.
예. 아.
아, 안장.
저희 갑니다. 아, 피시.
생선. 야, 좀 비켜줘야 돼, 비켜줘야 돼. 터지면 우리 망해.
위험,
이분 위험해, 이분 위험해.
나이스.
<laughs>
나이스.
갑니다.
가시죠. 진행 가시죠.
수둔!
아, 얘 삘이 안 좋아.
오, 에메랄드.
에메랄드 킬러요.
운이 상당히 좋으신데?
아, 비콘 쓸데 없으니까 안 보겠다.
뭐 나왔어요?
자, 여기 갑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아,
아!
잘 가세요.
아, 못하시네.
요.
뭐야 이거?
전파용은 다 썼네요.
자, 갑시다.
아.
승찬이.
나이스, 나이스.
아.
인데 이번엔?
우리 운이 이렇게 좋지?
오케이.
표지판도 있어요?
오, 저걸로 좀 죽이면 돼요.
아, 다이아칼.
자, 승찬이님.
어?
아, 벌써 나요?
가세요?
나이스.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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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인챈트로.
뭡니까?
묻지 마세요.
야, 인챈트인데요?
예. 접니까?
네.
네네.
안장. 이거 그냥 훅 나오면.
아, 인챈트.
오케이.
그거 하면 같아요. 젠가 느낌 난데, 젠가?
다음 누구야?
뭐야?
아?
님이요. 네.
나이스.
뭐야?
안장, 발 안장 나온 것 같죠?
나 저거 책.
오, 오.
오.
황금사과.
아, 화살.
화살.
나이스.
양동이.
오, 운이 좋은데? 자, 갑니다.
아, 진호님.
흥미 진실한데?
어우.
어우, 피 나오길래 죽은 줄 알았어요.
나도. 아, 썩은 고기.
오, 운이 좋아, 지금 다 우리.
금. 오, 다들 뭐야?
<laughs>
아, 나 템 좀 버리자.
정도는 기본이죠.
맞아.
템 좀 버리고.
이거 CI 치면 되지 않아요? CI?
야, 하늘이.
갑니다.
나 CI 치면 됩니다. CI.
오케이, 엔더 포탈.
엔더 포탈.
CI?
그럼 다 되던데?
오케이, 오케이.
인벤토리 클리어 되더라고요.
자.
있는 거가 다 되지 않나?
나야? 나?
됐나?
예, 님이요.
네네네. 네.
나이스, 나이스.
자.
오, 바로.
궁극기.
진호님.
저예요?
네.
빨리 오죠?
아, 그럼 저는 이쪽을.
폭죽.
아.
<laughs> 그리고 이쪽을. <laughs>
3연발 쓰시네요.
자, 저 할게요. 아, 포션.
뭐 언제 죽으시는 건가? 세 분들 한 분 또.
자, 가세요, 승찬님.
뭐였어? 아, 양동이.
양동이.
오!
오!
아, 내가 죽어.
오!
저 혼자 살아남았는데요?
아, 저 살았어요.
아, 진짜?
내가 죽어.
그냥 승찬이 살았네요.
저 살았어요, 저 살았어요. 아, 쿠니님 오세요. 쿠니님 산 거예요. 저로 인해서 죽은 거니까.
아, 진짜요? 오케이. 이 정도 아니겠습니까, 제가?
용암 조심하세요.
이제 저가 킬게요, 이제.
예.
네네네.
아, 다이아.
오케이, 승찬. 저로 인해서 죽으면, 승찬이!
거대 사나이, 다이아가 빠라 가지고 안 죽을 것 같죠?
오, 오, 뭐야.
자, 가세요.
나요? <laughs>
빨리 가세요, 위로.
뭐야, 이거.
빨리, 나이스, 잡았어.
야, 뭐야.
아, 잘 가요.
와.
잡았네요.
나야?
네.
화염저항.
어!
<laughs>
제가 다르고.
아씨.
자, 저 바로 갈게요.
얘 어떡하죠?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저 바로 갈게요.
네, 빨리 지르세요.
처리하세요, 처리하세요.
<laughs>
갑니다.
이 나왔습니다.
잠깐.
쿠리님.
잠깐만. 나 나왔는데?
어? 뭐 어떻게 나왔어요?
엔더 진주인가요?
아니요. 저거 그냥 나와지던데요.
와, 운의 사나이.
운이 오지시
아, 여러분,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아, 전가요?
예, 승찬입니다.
전가요?
그걸 또 버그로 사르시네. 승찬님 용암 됐거든요.
와!
한번 해보자는 거.
두 분은 1,000원이네요.
자, 쿠리님.
자, 합니다. 예. 아,
자, 승찬이.
끝나겠습니까?
뭐죠?
뭐야, 뭐야, 뭐야.
용암 증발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피해 있어야 돼, 피해 있어야 돼.
오케이, 쿠리.
오케이. 아, 또 포션.
아, 예.
자, 승찬이.
저희는 3, 4등이었는데.
와, 와, 표지판.
표지판.
자. 아, 안장.
와, 앉아.
두 분 운이 좋으셔, 두 분.
오, 그니까.
이제 공격인가요, 이제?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준비, 아! 잠깐만.
뭐야, 뭐야?
예, 이거,
아!
먼저 죽는 사람 죽는 거 아닐까?
<laughs>
그죠? 어떻게 해야 되죠?
됐고요.
<laughs> 이거 뭐야?
누가 캔 거죠? 몬스터?
아, 잠깐.
저요.
커리님이 계신 건가요?
저요, 저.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쿠리가 1등을 하네.
커리님이 여기서 1등 하시네.
이 정도는
대단하시네.
빨리 준비되셨.
야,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죠? <laughs>
그러니까 첫 판은 쿠린, 뭐야, 누구죠?
<laughs> 맵.
쿠리가 승.
쿠리님이 이기셨고요.
아하.
정령
자, 그럼 바로 밑에서 시작할까요, 그러면? 막판?
예, 예.
오케이, 막
막판 가죠?
여기서 꼴등하면 저 당첨이네요?
막판 가죠, 그러면 막판.
예, 알겠습니다. 브금 체인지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예.
오케이, 그러면은 시작하세요. 누구부터 할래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이번에.
1등 했.
갑니다! 인챈트 테이블.
오케이. 그 다음 저 할게요. 아, 저 할게요.
네. <laughs>
저기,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 쿠리님.
예, 전파 1등 하셨는데. 예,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할게요. 세 번째. 갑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어디야?
오케이. 승찬 너야.
나 잠깐만, 나 가지도 못했다 지금.
아니, 쿠리님 너무 못하시는데?
가서 잡아.
오케이. 카모님.
1등이 계속, 예, 그거 되네요.
카모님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있어.
야.
접니까?
여기 계세요. 예.
지르세요.
예, 좀비, 좀비. 돼지, 돼지, 돼지. 럭키 피그.
몬스터 마을.
바로,
옆에 철개.
철.
철, 철.
빠른 스피드. 자, 카모님.
아, 접니까? 바로? 죄송합니다. 가시죠. 다이아.
안쪽을 공략.
이씨.
나도 안쪽을 공략. 나이스.
아오.
저 이쪽 갑니다.
아, 운이 좋으시네.
이게 좋습니다.
아우.
이거를 풀어주면은, 오!
잠깐, 뒤에, 뒤에, 뒤에.
그죠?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전 이렇게. 아이고.
진호님 죽었고요.
인성보소.
좋습니다.
아! 또 죽었고요.
가야 돼. 가.
됐습니다. 자, 하세요. 누구예요?
문서 안 살려.
저예요, 승찬님?
예.
여기, 여기, 여기.
갑니다.
아, 난가?
왼쪽 공략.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세요.
<laughs> 아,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짧게 끝냅시다.
예, 아,
네네.
예.
난타, 난타.
네, 재밌네요. 예.
뭐 이게 이런 간단한, 예, 여러분들 콜라보레이션 저희가, 예, 원래 준비한 게 있었는데, 예, Lucky Block 레이스라고 그게 실현이 안 돼서 지금 맵이 자꾸 느낌하면 저희가 튕겨서,
아.
네.
예, 결국엔 저희가 짧게 다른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뭐 하여튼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여러분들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Lucky Block으로 한번 다시 한번, 예, 이분들 섭외해서 더욱 더 재밌는, 예, 제가 콜라보레이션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어요.
예.
예, 그래서 재밌었어요, 진짜. 예.
예. 뭐 어땠어요, 승찬님?
저는 괜찮았습니다.
아, 쿠리님은요?
예, 저는 뭐 1등을 한번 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 마칠까요, 슬슬? 자, 모이세요.
예, 그럽시다.
야, 예.
예, 철장으로 모이세요. 노예들아.
아, 얘
죄송합니다.
예.
뭐야?
예?
<laughs>
저기구나.
예, 노예분들.
아, 뭐야? 자꾸 터져.
호잇.
<laughs> 저 TP 해드릴게요. 됐다.
자, 여러분들 이걸로써 진호와 쿠리와 카몬의 승찬이의 운대결 1등은 당연히 저죠.
네?
예?
처벌이 아니에요.
예?
죄송합니다. 자, 이걸로써 Lucky Block 운테스트 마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셔서 좋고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수고, 뿅!
뿅뿅.